오늘 본문 우리 요한복음 십이 장 우리 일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중심으로 신앙의 명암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소원합니다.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교회 나가서 은혜를 체험하고 또 예배 드리는 것이 그렇게 행복했습니다. 찬양을 드리고 또 기도하고 또 말씀을 배우고 또 교회를, 교회 여러 행사들을 이렇게 참, 행사에 참여한다는 것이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러다가 대학 시절에 와서는 교회 직분자들이나 또 목회자들에 대해서 또 실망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 목회자는 아무나 하는 거 아니구나. 그래서 저는 참 신학 교수가 되기 위해서 수년 동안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가 또 지금의 교회 청빙 받아서 팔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교회를 섬기고 있습니다. 목회를 하면서 늘 제게 찾아오는 고민이 한 가지 있습니다. 신앙이 무엇인가? 신앙이 좋다고 생각되는 사람들에게서 때로는 실망하고 또 좌절하면서 목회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저에게 질문을 던집니다. 저 목회를 그렇게 오래 해왔는데 왜 그런가? 저 자신에 대한 깊은 자괴감에 빠지기도 하고 나는 여기까지가 아닌가 내려놓고 싶은 순간들도 있습니다. 그때마다 제가 일어날 수 있었던 것은 신앙생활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참 믿음이 예쁘게 자라는 우리 초신자들을 이렇게 바라보면서 정말 귀하다. 또 제 자신이 있어야 될 이유를 또 발견하고 또 그분 때문에 다시 한번 저 자신을 추스리면서 또 지탱하고 버티곤 했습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신앙이라는 게 밝은 면이 있는가 하면 어두운 면이 있구나.
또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우리 자신도 모르게 어, 밝은 면은 잊어버리고 어두운 면에 초점을 맞추면서 우리 신앙이 정체되거나 오히려 마이너스 성장하는 어, 그럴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어떤 경우는 신앙생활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믿음이 약하고 신앙생활 처음 이렇게 하면 할수록 신앙이 좋은, 그러면서 신앙생활 오래 하신 분들이 갓 신앙생활 해서 믿음이 잘 자라난 성도들 보면서 나도 한때는 그랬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나처럼 될 거야, 이런 말없는 기다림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까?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는 어땠을까요? 요한복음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는 근 예수님의 이 공생애 이 사역, 이렇게 거의 많은 시간이 흘렀습니다. 이제 십이 장부터 시작되는 기간은 이제 한 주일 정도 이렇게 밖에 남지 않았는데, 바로 십이 장이 그런 참 예수님의 이 공생애 사역 가운데 중요한 부분들을 다루고 있습니다. 어제도 우리가 살펴봤지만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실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종교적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잡아 죽일 구체적인 모의와 작전을 세우게 됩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에 있어서도 밝은 면이 있는가 하면 어두운 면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보면 예수님의 사역에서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우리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예수님께서 며칠 전에 죽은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 나사로의 집을 방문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는 유월절 엿새 전에, 즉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육 일 전에 예수님께서 또다시 베다니를 방문하십니다. 어느 집을 방문하셨을까요? 우리 마태복음, 우리 마가복음에 보면 나사로의 집이 아니고 문둥이 시몬의 집이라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마르다가 음식을 준비하고 이 모든 이렇게 장면을 보면 아마 나사로의 집과 또 마리아, 마르다와 무슨 친척 관계에 있지 않는가 이렇게 유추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예수님과 열두 제자들과 나사로와 마리아, 마르다가 이 집에 초청을 받은 것을 보게 됩니다. 참 잔치가 이렇게 베풀어졌습니다. 언제나 잔치 음식을 준비하는 데서는 마르다가 빠질 수가 없죠. 어떻게 하면 예수님을 위해서 최고의 음식을 준비할까? 메뉴를 선정하고 또 맛집에도 들어가서 아마 여러 가지 또 연구도 하고 아마 그랬을 것입니다. 또 나사로는 예수님과 더불어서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었습니다. 자, 그런데 갑자기 생각지 않은 장면이 전개됩니다. 바로 마리아가 세리머니를 하게 된 겁니다. 우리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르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아, 마리아는 자기 오라버니 나사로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것을 보고 너무 감격했습니다. 물론 마리아는 평소에 예수님을 받은 은혜가 너무 컸습니다. 그러나 나사로가 다시 살았다는 소식을 듣고 감격과 감사, 그 사랑을 뭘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마음으로 꽉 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평소에 준비해뒀던 인도산 나드 나무 뿌리에서 채취한 비싼 그 향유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님의 발에 붓고 또 자기의 머리털로 예수님의 발을 닦습니다. 향유 냄새가 그 집에 가득하였습니다. 참 이 마리아가 예수님께 받은 사랑을 표현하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이런 말씀이 생각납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때에 어떻게 사랑하는가 하면 여유가 있고 시간이 있고 또 환경이 좋아지면 아니라 어떤 상황에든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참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는지, 또 우리는 어떻게 주님을 사랑하고 있는지를 우리가 돌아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런 감동적인 이 시간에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가운데 한 사람인 가룟 유다가 그만 찬물을 끼얹게 됩니다. 우리 사 절, 오 절, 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사 절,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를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 가미르라. 가룟 유다는 이 마리아의 이 행동에 대해서 책망을 합니다. 근데 이 성경은 이 가룟 유다를 언급하면서 두 가지로 그를 소개합니다. 우리 사절에 보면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 즉 예수님을 팔아넘길, 또 배신했다는 그 단어도 팔아넘겼, 넘겼다는 단어와 같은 단어입니다. 즉 팔아넘기는, 즉 돈으로 계산하는 그런 탐심에 사로잡혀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또한 우리 육 절에 보면 가룟 유다를 소개할 때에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 기간 동안 제자들과 더불어 식사도 해야 되고 또 이동도 해야 되고 그러다 보면 많은 경비들이 소요됐을 겁니다. 즉 예수님의 제자들과 함께 그는 그의 역할은 오늘 말하면 회계 역할을 했습니다. 돈궤를 맡는 역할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돈 계산에 빨랐지만 이따금씩 그 공금을, 그 헌금을 몰래 훔쳐갔습니다. 여기 훔쳐갔다는 것은 자기가 필요해서 자기를 위해서 썼다는 겁니다. 참 무서운 그런 죄악이죠. 그런 돈에 대한 욕심이 있었음을 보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돈에 대한 욕심을 가진 사람들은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계산이 빠르고요. 그리고 합리적입니다. 또 그러면서도 자기의 욕심을 위해서 다른 핑계를 대곤 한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삼백 데나리온을 팔아서 왜 가난한 자에게 주지 않고 이렇게 낭비하냐. 사실 가룟 유다가 가룟, 가난한 사람에게 관심이 있었던 것만은 아닙니다. 또 오늘 본문을 우리 해석할 때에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것, 어, 거기에 대해서 뭐 적당하게 관심 갖지 않아도 된다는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 참 강조하신 부분은 다른 데 있습니다. 가룟 유다는 가난한 자들을 핑계 삼아서 헌금하면 그것을 가지고 일부를 자기가 챙기려고 했던 겁니다. 이렇게 계산에 빠르고 탐심 있는 사람들은 합리적인 핑계를 대면서 자기의 욕심을 우리가 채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마리아와 이 가룟 유다의 주님을 향한 반응은 너무 대조적입니다. 마리아가 사랑에 감동해서 주님을 섬겼다면, 그것이 밝은 면이라면 가룟 유다는 예수님과 더불어 삼 년 동안 제자로서 또 중요한 그런 돈을 맡는 역할을 하면서 그 속에는 욕심이 가득하고 결국에는 예수님을 팔아넘기는 신앙의 어두운 면을 보게 됩니다. 자, 문제는 우리가 이 신앙의 밝은 면과 어두운 면이 있는데 자칫 잘못하면 우리 어두운 면에 초점을 맞추면서 우리 신앙이 성장하지 못하고 정체되거나 또 주님을 떠나는 그런 경우들을 우리는 종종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정말 우리가 신앙의 밝은 면을 먼저 봐야 될 텐데요. 참 마리아는 정말 주님을 사랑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사랑은 계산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계산을 뛰어넘습니다. 다 내어주고도 늘 미안해하는 것이 사랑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면서도 늘 부족한 자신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감격에 눈물을 흘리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이 가룟 유다가 참 찬물을 끼얹을 때 어떤 마음을 가졌을까요? 뭐라고 말을 할 수 있을까요? 그러나 이 마리아는 주님을 사랑하는 이 표현을, 표현이 비난을 받게 되어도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할 때에, 마음을 다하여 사랑할 때에 그걸 이해하지 못한 사람 때로는 미쳤다고도 말을 하고 지나치다고도 말을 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사람은 비난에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그것 때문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주님에 대한 사랑이 훨씬 크기 때문입니다. 신앙생활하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열심을 내고 잘 섬겼던 분들이 어떤 분들이 비난 때문에 포기하고 좌절하고 머뭇거리고 다시는 그렇게 하나 봐라 실망하는 그런 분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신앙의 밝은 면에 초점을 맞추면서 이전보다 더 주님을 사랑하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칠 절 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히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게 마리아 그녀에게 그녀를 가만히 두라. 계산으로 따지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나의 장례를 위해서 준비한 거다. 사실 예수님은 꼭 일주일 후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무덤에 묻히시는 그것을 예고하시면서 나의 장례를 위해서 준비한 거다. 마리아는 그걸 알고 준비한 것은 아닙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최선을 다했던 것입니다. 또 비난도 받았지만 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여자가 하는 모든 것이 복음이 전파된 그곳에는 기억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으로 한 것만이 기억에 남습니다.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한 것만이 우리 생에 남게 되고 마지막 날 주님 앞에서 기억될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있는 곳에서 섬기며 최선을 다하는 저와 우리가 되길 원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방식이나 그것이 조금 서투를 수 있지만 우리 주님은 가장 필요한 부분을 위해서 섬겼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실 것입니다. 또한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사실 가룟 유다가 가난한 자에게 이렇게 줄 것을 왜 이렇게 낭비하냐고 했을 때에 아마 예수님 마음은 서운한 마음이 들 수 있을 겁니다. 가난한 자를 위해서 구제하는 것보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못하다는 말인가? 가까이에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제자로 섬기지만 오히려 가까운 경우는 소홀하기 쉽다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그것보다 못한가? 무엇보다도 더 주님을 사랑해야 되는데 가룟 유다의 의식 속에서는 예수님은 그래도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지 않는다. 이 말씀 속에서는 참 예수님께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을 염두에 두면서 주신 말씀입니다. 가난한 자를 구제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다. 사랑은 때가 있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있고 이번이 마지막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의 우선순위를 우리가 잘 설정하는 우리가 되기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그곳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유대인들의 큰 무리들이 찾아왔습니다. 또 나사로도 보기 원했습니다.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는데 정말인가? 그리고 또 많은 유대인들이 그 광경을 보고 예수를 믿었다고 했습니다. 신앙의 밝은 면이죠. 그러나 바로 이때도 대제사장들은 나사로를 죽이려고 합니다. 예수님과 관계된 모든 사람들은 죽이려고 합니다. 신앙의 어두운 면입니다. 아무쪼록 우리는 신앙의 밝은 면과 어두운, 어두운 면 가운데 밝은 면에 초점 맞추면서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